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천십사 년식 르노 삼성의 중형 세단, 연비를 목적으로 출시된 차량이죠. sm5 플래티넘 일 점 오 디젤입니다. 어, 막강한 연비를 보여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어, 이 연비 차량답게, 어, 코스를 오랜만에 오토밸리로 한번 와봤습니다. 자, 그럼 연비 테스트를 위해서 트립을 리셋을 한 후에 연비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평균 연비로 자, 리셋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현재 이 sm5 디젤 모델은 천오백 씨씨 디젤 엔진과 게트락제 듀얼 클러치 미션이 이렇게 적용된 차량입니다. 어, 이 게트락 듀얼 클러치 미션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자동 변속기 대비해서 보다 빠른 변속은 물론 이 연비까지도 어느 정도 만족시켜주는, 어, 그런 변속기인데요. 르노 삼성 모델 이 변속기가 들어간 차량이 여러 대 있습니다. 음, 그 중에서도 르노 클리오, 그리고 큐엠식스 등에도 적용된 바가 있죠. 엔진 역시도 큐엠쓰리와 르노 클리오와 같은 엔진을 사용을 합니다. 대신 이 중형 세단인 만큼 무게가 조금 늘어나죠. sm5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출력은 백십 마력으로 르노 클리오와 sm5, 저 큐엠쓰리 대비, 대비하면 조금 더 높은 출력을 자랑합니다. 자, 연비 중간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평균 연비가 현재 칠십 킬로미터 정속 주행을 하고 있는데 이십육 킬로미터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조금 더 이렇게 주행을 하다 보면 이보다는 높은 연비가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어, 이 디젤 엔진이지만 현재처럼 이렇게 정속 주행을 하고 있을 때, 음, 이 정숙성 부분에서도 크게 아쉬움은 들지 않습니다. 이 디젤 엔진이 탑재됐다는 점을 감안하더라도 상당히 수긍할 수 있는 이런 정숙성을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나 요즘 같은 저 기름값이 올라가고 있는 이 시점에 어, 어느 정도 공간 확보를 비롯해서 연비까지 생각을 하시는 이 소비자층에 어필할 만한 이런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래도 중형차 자체 포지션이 있다 보니까 어, 준중형급들과는 다른 이런 넓은 공간도 매력적으로 다가올 것 같고요. sm5 플래티넘 어, 핸들링이 상당히 좋은 느낌을 이렇게 받았는데요. 이 르노 삼성차들이 대부분 핸들링이 좋은 차량들이 많습니다. 아무래도 이 프랑스 르노 차량들이 대부분 이렇게 보면 핸들링에 이런 많이 포커싱을 좀 두는 경우가 많은데, 어, 뭐 그런 것들을 수혜를 받아서인지 뭐 큐엠쓰리도 그렇고 현재 타고 있는 sm5 플래티넘 같은 경우도 이 핸들링이 상당히 어, 좋다라는 느낌을 쉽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승차감이란 부분도 어, 중형 세단에 걸맞는 이런 안정감이 있으면서도 불쾌한 이런 느낌을 어, 이 승객에게 어, 전혀 전달해주는 느낌이 없고요. 아, 현재 평균 연비 어, 이십팔 킬로미터대까지 이렇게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어, 제가 예감한 대로 아주 좋은 연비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의 가장 큰 메리트를 꼽자라면 어, 이천십사 년식 기준으로 어, 주행거리 사만 킬로미터의 중형 세단의 어떤 이런 차체를 갖고 있으면서도 연비까지 이렇게 잘 나와주는 차는 없을 듯 하고요. 어, 연비 테스트가 어느 정도 이렇게 종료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어, 여기까지 뽑아준 평균 연비는 이십구 점 오까지 이렇게 보여주었습니다. 자, 앞에 방지턱이 있는데요. 방지턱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어, 쿠션감도 상당히 좋고, 물론 이런 잡소리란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이 하체 상태가 좋지 못한 이런 차량들은 대부분 이 방지턱이나 요철에서 이 잡음을 들려주는 경우가 많은데, 현재 차량은 뭐 연식도 그렇게 오래된 차량도 아니거니와 어, 주행거리도 이제 사만 킬로미터 간 넘은 짧은 차량이죠. 그렇기 때문인지 이 하체 상태도 상당히 신차 느낌을 받을 수 있을 만큼 이런, 어, 탄력적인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차량이, 어, 변속기가 듀얼 클러치 변속기가 장착이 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수동 모드에서 수동으로 한번 변속을 해보겠습니다. 어, 일반 자동 변속기 대비하면, 어, 확실히 빠른 이런 수준을 보여줍니다. 자, shift down 이제 삼 단이고요. 자, 사 단. 자, 다운. 요즘에는 이렇게 보면 듀얼 클러치 변속기를 출시하는 이런 메이커들이 많습니다. 현대차의 경우에도, 어, 칠 단 듀얼 클러치가 이렇게 적용된 모델들이 더러 있죠. 빠른 변속과 연, 연료, 연비를 높여주고 뭐 장점이 많습니다. 장점이 많지만, 음, 일반 자동 변속기와 비교를 한다라면 아무래도 승차감이란 점에서는, 어, 이 듀얼 클러치 변속기보다는 일반 자동 미션이 조금은, 어, 우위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듀얼 클러치 변속기의 특성이니까 이런 것들은, 어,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외관과 실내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식 sm5 플래티넘 일 점 오 디젤 모델입니다. 자, 우선 앞범퍼와 본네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앞범퍼 깔끔하게 이렇게, 어, 유지가 되어 있고요. 헤드라이트 부분도 뭐 기스나, 어, 습기 찬 거 전혀 없습니다. 자, 본네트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본네트도 상당히 양호하고요. 어, 찍힌 곳 전혀 없이 깔끔합니다. 이 본네트 같은 경우는 차의 얼굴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깔끔해야만이 전면에서 봤을 때, 어, 조금 더 이런 깨끗함이 두드러지기 마련이죠. 자, 조수석 헤드램프 역시 기스나 어떤 습기 전혀 없고요. 자, 조수석 펜더, 그다음 조수석 도어, 사이드 미러도 깔끔하고요. 자, 전반적으로 깔끔합니다. 타이어 상태도 상당히 양호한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뒷범퍼도 역시, 어, 스크래치나 이런 거 없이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 테일램프의 경우에도, 음, 뭐 불이 나가거나 그런 게 전혀 없이 깔끔합니다. 물론 습기 찬 것도 없고요. 자, 트렁크 부분 깨끗합니다. 자, 운전석 뒤 펜더입니다. 어, 이 C필러부터 이 트렁크 리드까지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휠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양호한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운전석 뒷도어, 자, 운전석 앞도어, 운전석 펜더까지 자, 전체적으로 양호한 깔끔한 외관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천장도 한번 보겠습니다. 천장 같은 경우도, 어, 전반적으로 뭐 찍히거나, 어, 흠집 없이 깔끔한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이 유리 역시도, 어, 현재 금가거나 찍힌 곳 전혀 없습니다. sm5 플래티넘의 실내, 어, 일단 팔 인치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어, sm5 플래티넘 디젤 같은 경우에는 내비게이션이 원래 달려 나오지가 않는데요. 밖에서 이렇게 팔 인치로 작업을 하면서 후방 카메라까지 이렇게 연결을 해 놓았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도 상당히 좋은 편이죠. 그 다음 음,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오디오 시스템 순정 오디오입니다. 자, 에어컨 역시도 풀 오토 에어컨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변속기 레버, 그 다음 자동 파킹 브레이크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당기면 사이드가 채워지고 누르면 사이드가 풀리는 방식이죠. 자, 대시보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대시보드도 이렇게 조수석 도어 트림까지 쭉 깔끔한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시트 상태, 시트의 상태 역시도 어, 전혀 뭐 흠집이나 이런 거 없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순정 하이패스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자, 스마트 키 역시도 이렇게 두 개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버튼 시동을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자, 트렁크 내부의 모습입니다. 어, 중형 세단답게 이 트렁크 공간에서도 전혀 아쉬움이 없는 모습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 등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